한 번의 주사, 그리고 수년 동안 인공관절 수술 없이 괜찮은 환자들. 이 치료제 이름은 TG-C입니다. TG-C, 국내에서는 인보사로 알려진 관절 내 유전자 세포 치료제입니다. 단 1회의 주사로 지속적인 유전자 발현을 통해 무릎 관절염 증상을 완화합니다. 기존 치료제들이 통증 완화에 그쳤다면 TG-C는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, 즉 DMOAD 질병 조절 골관절염 치료제 가능성을 평가받고 있습니다. 2025년 세계 골관절염 학회 OARSI에서 장기 안전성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암 발생률, 기존 인구 통계와 비교해도 증가 없고 인공관절 수술 TKA 치료 후 수술 시점이 지연된 사례 확인됐습니다. 현재는 임상 3상이 진행 중이며 지금까지의 결과는 안전성, 효과성 모두 긍정적입니다. TG-C는 단순한 진통제를 넘어서 무릎 관절염의 패러다임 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세계 최초의 DMOAD, 과연 TG-C가 될 수 있을까요?